와인에는 없는 맛이 하나 있죠. 바로 위험한 맛입니다. 한번 맛보면 돌아갈 수 없는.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이야기 채널 은밀한 책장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할게요. 도시의 밤은 깊고 재즈는 나른하게 흐른다. 김 회장은 오늘도 같은 자리에 앉았다. 강남의 스카이라인이 병풍처럼 펼쳐진 재즈바 블루 아워. 그에게 이곳은 소음과 분노로 가득 찬 하루의 끝에 찾아오는 유일한 안식처였다. 수십 년간 그는 정상만 보고 달렸다. 성공, 부, 명예. 모든 것을 손에 넣었지만 손안에 남은 건 공허한 메아리뿐이었다. 아내와는 오래전 서류 위의 관계로 전락했고 자식들은 그의 돈만 보고 자랐다. 그에게 남은 건 이 차가운 유리잔뿐. 오늘도 샤토 마고로 준비해드릴까요, 회장님? 그녀였다. 이곳의 소믈리에 서진. 마흔 중반의 그녀는 잘 익은 보르도 와인 같았다. 너무 가볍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은 완벽한 균형감. 그녀의 목소리는 낮은 첼로 선율처럼 그의 귓가에 감겨들었다. 아니. 그는 처음으로 정해진 답을 바꿨다. 서진 씨가 추천해주는 걸로 마셔보지. 서진의 눈이 살짝 커졌다. 늘 한결같던 남자의 예상 밖의 대답. 그녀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 희미하게 웃었다. 마치 그의 속을 꿰뚫어 보는 듯한 미소였다. 그럼 오늘은 좀 다른 걸 맛보시겠어요? 다른 거라. 네. 부르고뉴 피노누아예요. 아주 변덕스럽고 까다롭고 예측하기 힘든 녀석이죠. 그녀가 와인을 따르는 모습은 한 폭의 그림 같았다. 섬세한 손목의 움직임, 와인이 잔에 부딪히며 내는 맑은 소리. 그는 와인이 아니라 그녀가 만들어내는 분위기에 취하는 것 같았다. 향이 아주 짙군. 그가 잔을 들어 코에 가져갔다. 젖은 흙냄새, 잘 익은 체리향, 그리고 희미한 장미 향기. 겉보기엔 맑고 투명한데 속은 아주 복잡해. 피노누아가 원래 그런 매력이죠. 서진이 나지막이 말했다. 쉽게 자기를 보여주지 않아요. 다가가려면 인내심이 필요하죠. 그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허공에서 부딪혔다.
그는 와인을 이야기하는 그녀의 눈에서 와인보다 더 깊고 복잡한 향기를 읽었다. 그것은 체념과 그리움, 그리고 아직 꺼지지 않은 욕망의 불씨였다. 그는 처음으로 이 여자를 알고 싶다는 강렬한 충동에 휩싸였다. 이 위험하고 까다로운 와인을 온전히 맛보고 싶다는. 그날 이후 김 회장의 밤은 서진이 추천하는 와인으로 채워졌다. 어떤 날은 이탈리아의 바롤로처럼 묵직하고 강건하게, 어떤 날은 스페인의 템프라니오처럼 정열적으로. 그녀는 와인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같았다. 그 역시 마찬가지였다. 이 와인은 외로운 맛이 나는군. 그가 독일산 리슬링을 한 모금 마시고 말했다. 달콤한데 그 끝에 서늘한 산미가 혀를 찌르네. 꼭 나 같아. 서진은 대답 대신 그의 잔을 조용히 채워주었다. 따뜻한 위로보다 침묵의 공감이 더 깊을 때가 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의 외로움을 잔에 부딪혔다. 서진은 이혼의 상처를 안고 홀로 딸을 키웠다. 세상의 편견과 싸우며 와인만이 그녀의 유일한 친구였다. 그녀는 이 늙은 남자의 눈에서 자신과 같은 종류의 상처를 보았다. 성공이라는 화려한 갑옷 뒤에 숨겨진 지독한 고독. 그들의 대화는 점점 와인의 경계를 넘어섰다. 음악, 그림, 그리고 삶에 대한 이야기로. 난 평생 숫자와 싸우며 살았어. 영과 일, 흑과 백. 그 중간은 없었지. 전 그 중간을 파는 사람인걸요. 레드와 화이트 사이, 로제 와인처럼요. 그녀의 말에 그가 처음으로 소리내어 웃었다. 웃음소리는 메마른 그의 가슴을 촉촉하게 적셨다. 어느 비오는 밤이었다. 바에는 손님이 거의 없었다. 빗소리와 챗 베이커의 트럼펫 소리만이 공간을 채웠다. 그는 서진에게 시선을 고정한 채 말했다. 매일 밤 나는 당신을 마시러 오는 거요. 그것은 고백이었다. 와인을 빌린 노회한 사업가의 서툰 고백. 서진의 손이 순간 멈칫했다. 그녀는 고개를 들어 남자를 보았다.
그의 눈은 소년처럼 절박했고 또 짐승처럼 뜨거웠다. 사회적 지위, 나이 차이, 세상의 시선. 모든 것이 안 된다고 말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심장은 괜찮다고 속삭였다. 그녀는 천천히 셀러로 걸어갔다. 그리고 먼지가 뽀얗게 쌓인 와인 한 병을 들고 왔다. 레이블조차 희미한 아주 오래된 와인이었다. 이건 메뉴에 없는 와인이에요. 그녀가 조심스럽게 코르크를 열며 말했다. 아무에게나 허락되지 않죠. 제게 아주 특별한 의미거든요. 와인은 짙은 가넷빛깔이었다. 잔에 따르자 농축된 과일향과 가죽, 담배향이 폭발하듯 피어올랐다. 그것은 세월이 빚어낸 관능적인 향기였다. 그는 와인을 한 모금 머금었다. 부드러운 벨벳이 혀를 감싸는 듯한 질감, 그리고 목구멍을 타고 흐르는 뜨거운 온기. 마치 그녀의 입술처럼. 이 와인 이름이 뭐요? 비밀이에요. 서진이 그의 귓가에 속삭였다. 그녀의 숨결이 그의 뺨에 닿았다. 달콤하고 아찔한 향기. 그는 잔을 내려놓고 그녀의 손을 잡았다. 더 이상 와인은 필요 없었다. 바의 문이 닫히고 도시는 잠들었다. 하지만 그들의 밤은 이제 시작이었다. 그는 그녀를 자신의 차에 태워 한강변 호텔의 스위트룸으로 데려갔다. 통유리창 너머로 도시의 불빛이 은하수처럼 쏟아졌다. 아름답군. 그가 불 꺼진 도시를 보며 말했다. 하지만 당신만큼은 아니야. 그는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 그의 손길은 수십 년 경력의 장인이 명품을 다루듯 조심스럽고 섬세했다. 그는 그녀의 실크 블라우스 단추를 하나씩 풀었다. 마치 아주 귀한 와인의 코르크를 열듯이. 단추가 풀릴 때마다 그녀의 하얀 목선과 쇄골이 달빛 아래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그녀의 어깨에 입을 맞췄다. 오래된 빈티지 와인처럼 그녀의 살결에서는 세월의 향기가 났다. 그는 와인을 테이스팅하듯 천천히 그녀를 음미했다. 눈으로 색을 보고 코로 향을 맡고 입술로 맛을 느꼈다.
그녀의 어깨에서 목으로 그리고 귓불로. 그의 입술이 지날 때마다 그녀는 가볍게 몸을 떨었다. 서진은 그의 품에 안겨 눈을 감았다. 이 남자의 품은 넓고 따뜻했다. 거친 세월을 살아낸 나무껍질 같은 손이 그녀의 등을 부드럽게 쓸어내렸다. 그녀는 그의 셔츠를 파고들어 단단한 가슴에 얼굴을 묻었다. 평생을 찾아 헤맨 안식처가 바로 여기 있는 것 같았다. 두 사람의 몸이 하나로 얽혔다. 급하거나 거칠지 않았다. 오랜 시간 숙성된 와인이 천천히 공기와 만나며 향을 피워 올리듯 그들은 서로의 리듬에 맞춰 서서히 달아올랐다. 속삭임은 언어가 되고 숨결은 음악이 되었다. 그녀의 실크 슬립이 바닥으로 떨어지고 그의 셔츠가 침대 아래로 던져졌다. 그림자가 두 사람의 몸 위로 춤을 췄다. 은유와 상징으로 가득 찬 밤. 그는 그녀라는 와인의 가장 깊은 곳까지 탐험했다. 스파이시한 첫맛과 달콤한 미감, 그리고 혀끝에 길게 남는 여운까지. 그녀는 그가 주는 쾌감에 온전히 몸을 맡겼다. 마치 디캔터 안에서 격렬하게 흔들리며 잠재된 향을 깨우는 와인처럼. 밤이 깊어질수록 두 사람은 서로에게 더욱 깊이 취해갔다. 세상의 모든 소음이 사라진 오직 서로의 심장 소리만이 존재하는 완전한 세상이었다. 꿈 같은 밤이 지나고 현실의 아침이 밝았다. 유리창 너머 도시는 다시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김 회장은 잠든 서진의 얼굴을 가만히 내려다보았다. 햇살에 비친 그녀의 얼굴은 평화로웠다. 그는 처음으로 무언가를 지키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나와 함께 살아주지 않겠소? 그가 잠에서 깬 그녀에게 말했다. 그는 그녀에게 세상의 모든 것을 주고 싶었다. 화려한 집, 비싼 옷, 자신의 이름 옆자리까지도. 하지만 서진은 고개를 저었다. 회장님. 그녀가 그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우리는 지금 이대로가 가장 완벽해요. 그녀는 알고 있었다. 그들의 관계가 세상 밖으로 나가는 순간 모든 것이 변질되리라는 것을. 투자사 회장과 재즈바 소믈리에의 부적절한 관계. 세상은 그렇게 이름 붙일 터였다.
그녀는 자신의 삶이 그리고 그의 명예가 가십거리로 소비되는 것을 원치 않았다. 무엇보다 그녀는 김 회장의 여자가 아닌 소믈리에 서진으로 남고 싶었다. 우리는 서로의 안식처잖아요. 세상의 시선이 닿지 않는 우리 둘만의 셀러. 사람들에게 공개되는 순간 와인의 맛은 변해요. 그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는 평생 모든 것을 소유하는 데 익숙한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소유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다. 그녀는 그 자체로 완벽한 하나의 세계였다. 그는 오랫동안 침묵했다. 그리고 마침내 희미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녀의 세계를 존중해 주어야 했다. 그 후로도 두 사람의 관계는 변하지 않았다. 김 회장은 매일 밤 블루 아워를 찾았다. 서진은 그를 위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와인을 추천했다. 두 사람은 더 이상 미래를 약속하거나 과거를 묻지 않았다. 그저 와인과 음악 그리고 서로의 눈빛 속에서 오늘 밤의 행복에만 집중했다. 어떤 이들은 그것을 비극이라 말할지도 모른다. 혹은 현실로부터의 도피라고. 하지만 그들에게는 그것이 최선의 해피엔딩이었다. 세상의 시선이 닿지 않는 은밀한 곳에서 서로의 가장 깊은 맛을 음미하는 것. 누구에게도 허락되지 않은 둘만의 위험한 취향을 공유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완전한 사랑이었으니까. 감사합니다. 시니어를 위한 이야기 채널 은밀한 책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